안녕하세요. 파두 주주 여러분, 걱정이 많으셨을 겁니다. 실적 쇼크가 나와서 하한가에 들어갔고요. 지난주 금요일에는 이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오늘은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해 있네요. 회사 측에서 강력하게 반박 의견을 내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회사가 어떤 식으로 얘기를 했는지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파두 같은 경우는 저도 처음에는 굉장히 좋게 봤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입장을 바꿨어요. 당분간 주가 하락은 피할 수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 말대로 주가가 이렇게 크게 하락했죠. 왜냐면 이 당시에는 공모를 주관한 주관사나 회사 측에서 언론 플레이를 잘했기 때문에 파두를 좋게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뭔가 이상함을 느끼고 입장을 바꿨고요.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이 일 전이죠. 반등은 나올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죠. 지금 현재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해 있습니다. 제가 파두 단기 고점, 저점 정확히 말씀을 드렸죠. 말씀드리고 있는 이 순간에도 파두 계속해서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반박 자료가 나올 거라는 거를 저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손실을 워낙 많이 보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수익 나는 실제 사례 보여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파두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회사 측의 반박 자료 같이 보실게요. 우선 회사 측은 사 분기에 발주가 재개된다고 밝혔습니다. 실적 악화에 대해서는 시장 침체 그리고 데이터 센터들의 내부 상황 때문에 타격을 입었고 하이닉스가 파두 제품을 타 제품으로 교체했다는 우려는 사실과 전혀 다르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요. 사 분기부터 기존 고객사들의 발주가 이미 재개되었다고 합니다. 정확한 금액은 안 나왔는데 발주가 다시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기존 고객들과는 문제가 없고 여전히 관계가 돈독하다라고 밝혔어요. 지금 중요한 포인트는 발주가 이미 재개되었다. 여기에 시장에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금액은 크지 않습니다. 회사 측에서는 소규모라고 얘기를 했어요. 소규모. 그래서 이렇게 오늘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 입장에서는 대규모 계약이 나와서 주가가 빨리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아시는 것처럼 반도체 업황이 그렇게 좋지 않고 공급 계약이 단기간에 빨리 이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정말 회사 말대로라면 발주가 시작되기 때문에 비록 소규모일지라도 차츰차츰 계약 규모가 커지면서 주가는 다시 회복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물론 회사 측의 말이 신뢰할 수 있다는 전제하죠. 사실 지금 주식시장에서 파두 때문에 공모주에 대해서 완전히 신뢰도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파두도 회사 측이 책임을 느끼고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공개적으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파두는 추가적으로 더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고요. 물론 주식시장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전반적으로는 반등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규모 발주가 앞으로 점점 어떻게 확대돼 가는지 이 부분을 확인해 가면서 회사가 성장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정체가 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홀딩을 할 것인지 이 부분들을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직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팔아야 되는지 회사의 성장 내용들을 어떻게 확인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파두 주주분들 현재 손실이 워낙 크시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러한 정보들 공유해 드리고요. 매매 타점까지도 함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새로운 소식이 나올 때마다 제 유튜브 채널에 영상도 올려드리겠지만 그거는 실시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최신 속보와 매매 타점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려서 여러분들 손실 최소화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신호 그리고 속보를 원하시는 분들께 제가 개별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비용은 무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파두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정확한 매도 타점 그리고 어떤 속보가 떴는지도 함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주식을 계속 볼 수가 없는 분들, 타점 잡기 어려우신 초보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저번에 급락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아직 안 보내주신 분들 빨리 신청하셔서 좋은 반등 구간에서 정리하시고 속보들까지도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면 되세요. 저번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 현재 다 주소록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신청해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오팔사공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